자, 올라갑니다. 북한산 국립공원. 북한산 가려고요. 정상에서 뵙겠습니다. 정상을 향한 독주.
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.
북한산 국립공원 백운대로 갑니다. 백운대. 수구정 화장실. 여기서부터 좀 시작이라고 하면 생각하면 되시고요. 북한산 서암사. 꽉꽉 꽉꽉꽉 꽉. 원앙이네. 이야, <laughs> 아닌가? 그냥 오리인가 저거? 야, 청량하다 청량해. 시원해. 제가 계곡길을 애용하는 건 보신 것처럼 물소리 아주 좋습니다. 계곡 옆으로 걷기 때문에 추천합니다. 북한동 역사관, 이거 마지막 화장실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완만한 길, 가파른 길. 전 가파른 길. 여기 보리사부터 제대로 된 등산길입니다. 다 뒤졌어. 싹 꼭. 산이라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. 천천히 올라와서 정상을 쟁취했을 때, 아, 이렇구나 하는 생각과 동시에 내려오면서 그 생각이 깨지죠. 올라가는 게 있으면 내려가는 것도 있는 법. 세상의 모든 것은 쉬운 게 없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돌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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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계단 돌아버리겠다. 돌계단, 돌계단.
여기까지만 찍으면 되니까. 아이고. 뭐하는 놈들이냐?
어떻게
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. 아직 없어. 뭐야?
세간도.
배부르네.
빨갛게 못해서
등산은 역시 사람 없을 때 일찍 올라가면 아주 좋습니다. 정상에서 사진 찍기도 그나마 좀 더 수월하고요. 조금 부지런 떨어서 일찍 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행복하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, 집에 간다.